네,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일요일이고 또 많은 시민들이 저희 기자회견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저 앞쪽에도 아마 우리 이웃사청 정도 되는 문재인 퇴진을 외치는 집회 같은데, 예, 하여튼 감사드리겠습니다. 엊그제 저도 그냥 큰 기사가 아닌 것처럼 지나가다가 조금 파장 있는 게 있는데, 한국 대학생 진보연합이라고 17명이 여기 저 정동, 영국 대사관 뒤쪽에 미 대사관 저 담을 넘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크게 다뤄진 기사는 아닌데, 그것이 지금 생각보다 아주 한미동맹을 외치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이게 대학생들이라고 보기에는 젊은 영혼이라고 치기에는 국법을 어기고 동맹국의 영토를 침탈한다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거고 잘못 배우고 우리 누구의 지시에 의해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타락한 영혼 같은 그런 젊은이들이 큰 사고를 쳤어요. 13개월 전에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경찰관이 거기 3, 4명이 배치되어 있었는데도 사다리 두 개를 걸고 올라가는데 여학생이라고 성문제니 뭐냐 하면서 기다리다가 담을 넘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17명의 대학생 중에서 6명이 남학생이고 11명이 여학생이었다. 그래서 여성 경찰관들 오는 시간에 40분 걸려서 막질 못하고 대사관저를 담을 넘어서 해리스 대사 규탄하고 방위비 분담금 5배 요구한다고 이런 거 이야기했는데 그 대학생들이 순수하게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균형 잡힌 민족의식으로 국제정세를 아는 대학생들 같았다면 그렇게 할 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건 엄청난 사건이에요. 대한민국 공권력이 썩다 썩다 못해가지고 동맹국의 영토가 침탈당하는데도 방관하고 이런저런 이유로 소극대처하고 6명인가 기소했다니까 어떻게 처리하는가는 지켜보겠습니다만은 지금까지 해온 관행을 보면 또 솜방망이 처벌하고 반미하는 것이 무슨 별다른 것처럼 이상한 풍조가 있어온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언론들도 그거에 대해서 혹독한 비판보다는 그러한 과거의 잘못된 관행에서 이번 사건이 처리된다면 안 된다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마침 그 시간에 청와대 관저에서 국내 외교사절들이 문재인 씨가 초청하는 그 외교사절 리셉션이 있는 시간에 해리스 대사가 그걸 보고를 받고 급히 당황해서 문 대통령이 대통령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만 문재인 씨가 떠나가기 전에 행사장을 나와서 불쾌한 그런 감정을 숙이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 백주대낮에 우리 스스로 못 지키는 안보를 미국이 핵우산 개념으로 한미동맹으로 지켜주고 있는 동맹국에 대해서 대한민국이 저지르고 있는 아주 못돼먹은 행동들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민감동 경찰청장 경질하는 사람 한 사람 못 봤어요. 국회에서 불러서 외교통상위원회에서 안행위에서 따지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혹독하게 해야 될 텐데 언론도 썩었고 공권력도 썩었고 정신이 다 썩은 대한민국은 이대로 가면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제가 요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자꾸 외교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 그 도를 넘었어요. 미국에서도 지금 한반도를 바라보는 시각, 북한 핵을 해결해야 했다는 시각이 대충 세 가지 정도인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존 볼튼과 같이 리비아식으로 완전히 제거해서 무장 해결시키고 뭐 독재 정권이 유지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누가 체제를 보장해요? 북한 주민들이 인정해야 보장되는 거지. 그렇게 리비아식으로 완전히 비핵화를 하고 경제 보장을 해주자는 방법이 그게 가장 목소리가 컸었는데 최근에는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미국의 워싱턴에 있는 우드로 윌슨 센터의 로버트 리트왁 같은 그런 학자는 파키스탄식으로 좀 북한 핵을 인정하고 군축 협상처럼 끌어들여가지고 한반도 대한민국의 핵불모가 되는 그런 안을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예? 동맹국에 대한 대우가 이렇고 혐한 감정이 일어나니까 북한 핵을 방치하고 대한민국의 북한 핵의 포로가 돼가지고 하루아침에 사회주의 연방제 돼서 나라가 빼앗기고 헌법이 절단나는 이런 시절이 내년에 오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더욱더 무서운 것은 요즘 미국 사람들이 그런다는 거 아닙니까? 전문가들이. 아니 그냥 한반도 베트남 사례처럼 그냥 내버려줘서 지들끼리 싸우다가 핵 가진 놈이 이기든 누가 이기든 이긴 놈 통일되면 또 미국하고 잘 지내자고 올 텐데 베트남도 요즘 미국하고 잘 지내잖아요. 경제 개발해야 되니까 중국 견제한다고 미국도 필요하고 그냥 내버려 주자. 뭐 그저 동맹에 대한 은혜도 모르고 입만 열면 방해하고 주사파 정권이 말이죠. 그렇지 않아도 불편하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대충 세 가지가 지금 워싱턴 조회에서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 엄청난 말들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런데도 그런 못된 대학생들 방치하고 제대로 국민들이 이런 문제를 의식하지 못하고 민족주의도 무슨 썩어빠진 폐쇄적인 민족주의, 민족공존이 우리 민족끼리 북한의 노동당이 하는 얘기를 되뇌이는 국내 좌파 시민단체들, 썩어빠진 진보인사들, 진보도 아니죠. 수구좌파, 그 주사파 일동들, 정말 이 나라를 망하게 하고 다 거들먹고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디로 갈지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국회에서 국정감사를 하고 삼권 분립에 의해서 견제와 균형을 초석처럼 알고 민주주의를 지켜왔습니다만 지금 다 무너졌어요. 공수처법이 마지막 활용점정하는 거예요. 그거 통과되면 삼권 분립이 아니고 대통령은 초유의 헌법적인 권력을 가지고 대한민국 적화를 완성하는 그런 나라가 될 겁니다. 북한 닮아가가지고 여러분들 가족과 후손들의 꿈이 어디로 가 있겠어요? 일요일날 성경책 하나 들고 교회나 제대로 갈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그 영화 보셨잖아요? 하늘에서 내린 사람, 북한의 기독교인들이 지하에서 기독교 활동하다 탄압당하고 고문당하고 죽고 처참하게 북한의 김일성주의에 의해 가지고 말살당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제가 듣기로도 북한의 지하에 기독교인이 14만 명이 있다고 그러는데 종교의 자유도 없는 북한을 칭송하고 독재 정권을 칭송하는 한국 대학생 진보연합 같은 만만내면 반미하고 반일하고 동맹국들한테 참 잘하고 있는 이 현실에 대해서 상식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나 서울 시민들이 나서서 그들을 꾸짖지 않고 이 정권을 방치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지난 164일 동안 하루도 안 걸르고 이 광화문에서 우국 세력과 자유민주 세력과 이 나라를 구하고자 이런 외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홍문종 대표님도 나라 걱정을 많이 하셨잖아요. 정말로 우리 공화당에 힘 좀 보태주세요. 우리 공화당과 같은 의병 세력, 의로운 세력을 좀 키워주시고 더 잘 쓸 수 있게끔 많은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